저희는 꿈을 꾸고 꿈을 향해 달렸습니다. 전국 어디든 정직한 마음으로 착한 먹거리를 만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갔습니다. 좋은 먹거리의 꿈을 향한 푸드스마일즈 우양의 여행. 그리고 마침내 만났습니다. 우리 땅에서 좋은 먹거리만 만드는 바른 생산자분들과 만났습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건강하고 안전한 좋은 먹거리의 나눔, 푸드스마일즈 우양의 파트너 농부가 함께합니다. 우리나라 독거 어르신은 현재 백오십칠만 명에 이릅니다. 독거 어르신의 상대적 빈곤율은 육십칠 퍼센트. 독거 어르신의 열 명 중 약 일곱 명이 빈곤층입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독거 어르신 네 명 중 한 명은 경제적인 이유로 끼니를 거르십니다. 건강한 한 끼 식사, 그것이 이분들의 소박한 꿈입니다. 그러나 가난할수록 어르신의 밥상은 자연에서 멀어지고 결국 건강도 잃게 됩니다. 이분들께 행복과 건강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은 누구일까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한부모 가정은 소득도 일반 가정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한부모 가정의 부모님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일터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아이들은 배가 고프고 사랑도 고픕니다. 건강한 성장이 힘듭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 균형 잡힌 영양식단. 누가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푸드스마일즈 우양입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안전한 지역 먹거리, 필요한 영양소가 담긴 질 좋은 먹거리만 엄선하여 건강과 행복으로 나눕니다. 어르신의 먹거리는 삶의 위안이자 행복이고, 아이들의 먹거리는 꿈, 그리고 우리나라의 미래이기에 좋은 먹거리를 꼭 필요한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합니다. 함께 좋은 것을 나눠 먹고 어려운 이웃들이 미소 지을 수 있도록 건강한 밥상의 힘을 기르는 우리는 푸드스마일즈 우양입니다.